잠깐만. 결제되는 거 맞죠, 언니? 그래, 요거야, 요거.
여기서 많이 온다. 좋아?
내일 위주로 찍어줄게.
아, 그러면 이루. 아이, 가만 있어봐.
응, 이쁘다. 여기 가운데가 이쁠 것 같은데 가운데로 가요?
먹을까 말까 생각해.
어, 오늘 뭐 할 거야, 집에서? 오늘? 집에 쉬어야지, 집에서. 맨날 집에서 쉬는데 또 쉬어? 책, 책 읽고 쉬어야지.
나도 책 읽어야 되는데. 이게 저번 주가 잘 나. 과일도 꺼내서 먹지.
응. 고춧가루가 다 묻어.
난 이거 하나만 먹어볼게, 엄마. 이게 진짜 맛있대, 이게.
딱 하나 먹을 거.
맛있네. 맛있어.
이게 이렇게 개발했네. 끼워달래, 이다.
말씀해 주세요. 어, 되게 어머니가 자, 팬.
할머니 나 무섭지 않아요? 같겠다. 가게 열쇠도 있겠다. 제가 나쁜 놈.
아니야, 왜 그래? 엄마가 언니 데리고 또 너무 좋아요.
아주 재미있을 것 같은 책. 이것은
고구마.
굽는 게 나아, 굽는 게. 얼굴 좀 헬쑥해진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자기는 느끼, 자기만 느끼는.
아니, 얼굴이 약간 좀 헬쑥해진 것 같아.
<laughs> 왜 불쌍해 갑자기 너 자신이?
불쌍한 건 아니고.
아, 영상을 우리 구독자님들 좀 속상해 그래서.
실제로 안. 닭가슴살이랑 야채 넣고 아보카도까지 넣고 고구마. 이거는 스리라차 소스. 음.
우리 깨동만 자식이야.
응.
서브웨이. 맞나? 스쿼트 된다 했나 너?
나 스쿼트 돼.
수건
아, 무릎 보호대구나.
왜 실망해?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오, 좋다, 이거 근데. 괜찮네.
아, 겁나 단체 신을 때마다. 어, 알레르기 진짜 안 먹냐?
왜 그래?
아, 몰라. 엄마 들어왔는데 난 넌 줄 알았대. 응, 틀리면서도.
와, 진짜 기분 나빠. 아, 오늘 너무 기분 나빠. 아침부터. 아, 몹시 기분 나쁘네, 지금. 이 기분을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이러다가 허리 시통될 것 같아. 배가 너무 날씬해. 배가 너무 날씬해 지금.
그러니까 내가 그 꼴을 보기 싫다고. 언니 그 정도는 아니야.
많이 빠졌는데 왜?
그리고 지금 힘, 힘 줬잖아, 언니 지금.
이게 안 준 거야. 이게 안 준 거고 지금 이렇게 돼. 이거 안 준 거야.
꼴보기 싫어, 진짜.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사 분이고, 아, 오늘 운동 너무 가, 하기 싫어가지고 조금만 하다 왔습니다. 지금은 저녁 먹을 거예요. 솔직히 진짜 식단하는 거는 별로 안 힘든데 전 운동하는 게 더 힘들어가지고 일 끝나고 운동하기가 정말 힘들고 공복 유산소는 그렇게 힘든 느낌이 없거든요. 근데 일 끝나고 하는 운동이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일찍 왔어요. 닭가슴살 생 닭이 너무 먹기 힘들다고 선생님한테 그랬더니 선생님이 닭가슴살 소시지 그럼 먹으라고 해가지고 닭가슴살 소시지도 시켰어요. 너무 피곤해 오늘. 이번 주가 되게 안 더디게 가는 그런 느낌? 맛있게 먹겠습니다. 벌써 목요일이야 벌써. 오늘은 피티 받는 날입니다.
이거 이거 나쁜 시원아? 응? 알았지?
야! 이건 뭐야? 아! 오늘 먹어야지.
나도 먹을래. 까라면서 다 먹자 우리.
와, 맛있겠다.
몇 그램이야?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나 너무 행복해 근데 진짜.
카메라.
이게 닭 소시지 청양고추 맛, 그리고 카레 맛, 훈제 맛, 마늘 맛. 뭐 먹지 오늘? 오늘 청양고추만 먹을래.
이건 검정, 엄마 검정색 없어졌다는 거야.
와! 개맛있어! 미쳤냐?
<laughs> 내 바지 미쳤냐?
개맛있어 언니 놀라. 아, 왜 이렇게 많이 마셔! 아, 내가 빨리. 아, 진짜 나 진짜 나 화내려고 그래. 왜 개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영 칼로리라고 이게? 나트륨이 들어있긴 하네.
아, 밥도 안 주고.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저녁도 안 주고 한.
음! 진짜 맛있어. 부드럽고 언니. 어, 이거 진짜 맛있다. 하나 먹어 언니 거. 음! 너무 맛있어.
다리 엄청 부은 느낌.
와, 이거 거의 배달음식급이다 이건. 이 정도, 이 정도 리액션이면 지금 이거와 이거는. 음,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몇 칼로리였어 아까 소세지? 아, 아무튼 진짜 너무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솔직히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얼음 타서 먹어야지, 주연아. 얼음 타서 먹어. 까만, 까만 살짝 타서 먹어.
이미 시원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우리가
아, 이거 다이어트 음식으로 먹어도 되는 거야? 그치? 아, 리뷰가 많네.
약간 한, 응?
리뷰가 많아. 어, 얘기 안 하고 마셔도 되는 거야 이거는? 아, 맛있다. 근데 이거 마셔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 너무 맛있어. 아, 모든 사람들이 그랬대. 모든 사람들이 이거를 사은품으로 받아보고 맛있어서 대부분 산 사람들이래. 대부분 샀대. 지금 이 리뷰 보니까.
아, 그거 근데 맨날 엄청 많이 삶.
이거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고 맛있으면 이거 살래 언니 우리? 하루에 하나만 먹으래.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걸 또 시켜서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 먹으래. 우리 시키자 언니. 개 맛있어 이거 진짜. 아기뚜라 만 팔천 삼백 원. 이십사 개 시켰거든? 이십사 개 이만 사천구백 원. 오늘은 어이씨!
토마토구이.